동기들을 다 캐릭터로 설명을 했다고 하던데.
진짜 그 아이디어가 좋은 친구들은 홍인규,
어.
음.
음.
안영미나 뭐 유세윤, 저, 강유미 이런 스타일은 좀 잘 살리는,
어, 어.
그냥 에너지, 에너지.
잘 살리는 쪽이었고, 예.
응.
황현희는 그냥 뭐 주워 먹는.
뭘 주워 먹어. 내가 개콘 제일 오래 했는데 뭔 개그를 주워 먹어.
얘기 이 사람아.
그러니까 예, 예.
황현희의 눈.
<laughs> 빨대. 빨대 계속 빨아먹는. 예. 김대범은 좀 그런 거죠. 그 아이디어로도 잘 모르겠고 잘 살리는 것도 잘 모르겠고 에너지.
그렇지.
오빠 이거 지금 제일 싫어해, 사실은.
아, 어, 그래? 아, 대범아.
아, 장동민 씨 십구 기 중 무개념 top two가 여기에 있다고요.
그렇죠.
어.
전설의 십구 기.
누구야? 예, 그중 무개념 one top은 누구일까요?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뭐 다들 뭐 알겠지만, 예.
어, 지금 다 각자 지금 찔리, 찔려하고 있는데 <laughs> 사실.
원탑은 뭐 단연 황현이죠. 아유, 그러니까 이 그
네. 음.
무개념이 황현이라고?
이 극히 그 개인주의적인 성향 쪽을 제가 같이 있고
아, 단체행동에서. 어.
네.
한 번 그런 적이 있거든요. 무슨 뭐 일 때문에 집합을 한 적이 있어요.
어.
오, 진짜.
옛날에 뭐 그렇게 있었죠.
예.
예.
집합을 했는데 동기 중에 누가 저기 다른 선배랑 회의를 하고 있는 것 때문에 못 왔어요.
음. 아, 그 친구 못 왔고.
근데 집합 건 그 기수보다 위에 선배랑 회의를 하고 있으면 안 와도 되잖아요.
아, 그럼 또, 어, 어, 못
그렇죠.
예.
빼지 뭐. 예.
어, 그러면은 걔 대신 혼날 사람.
응.
걔 안 왔으니까 걔 대신 혼날 사람 그랬더니 우리 동기가 전부 다 다 손을 같이 다 들었어요.
어, 어, 어. 그랬죠.
아, 저 진짜.
그렇죠.
예. 대신 혼나겠다.
예, 예, 예.
어, 내가,
어.
예.
내가, 어.
황현이 혼자만 안 들고 있었어요.
아니, 내가 왜 혼나야 되는데? 난 아직도 이해가 안 가.
아.
지금도 걔 대신 혼나고 싶지가 않아. 내가 왜?
그렇죠. 혼나야 되는 건 <laughs> 그게 진짜 무슨
그래서 결국 선배가 황현이 나와.
아니, 그러니까.
시트콤 같았어요, 시트콤.
아니, 아직도 걔 대신 혼나고 싶지 않아요.
예.
어.
아, 진짜.
<laughs>
아, 혼나지 않아요.
누가 갔었지?
그리고 맞는 말.
유상무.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
맞아요.
그래요.
직접 혼나야지.
다른 사람이면 모르겠는데 상무라면은 좀 그렇다. 그 장동민 씨가 이제 그 나중에 이제 선배가 되고 나서 이제 그 군기반장이었어요?
군기반장이라는 걸 이제 선배들이 정해주거든요.
음.
네가 해, 뭐 이렇게. 그러니까 뭐 이렇게 통상적으로 일 년 동안 선배들이 좀 보죠.
야.
내가 보니까 저기 유력한 인물이 저기 김대범하고 둘 아니었었어요?
누가 하...
대범이 형 되게 하고 싶어 했을 것 같은데.
어.
예.
김대범하고 둘 같은데 느낌이 뭐 안성태
네.
근데
빠지고 얘 빠지고 얘 빠지고
정확하십니다.
근데
예.
어, 어, 뭐 홍인규 일단 유약하고 맞는 거 아니야?
군 아
맞잖아.
이게 어 제가 제일 적합하겠다라고
정확하지 그럼.
응.
해가지고 뭐 그랬겠죠.
그걸 누가 시킨 거예요? 선배 중에?
아니요, 저기 안기부에서 나라에서 다 정해주는.
네. 높은 양반이.
예, 아니 잘 몰라요.
뭐 그 정도까지만 하자고.
어,
예.
아, 이거 좀 지켜주세요, 이거는.
모릅니다.
예.
예.
음.
그래.
예.
<laughs>
그럼 제가 됐는데 집합을 위에서 하라니까 뭐 해야죠.
음.
하고 나서 저는 이제 바로 뭐, 뭐, 뭘 어떻게 해, 뭐 이런 얘기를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지금부터 세 시간 집합했다 하자.
음, 음, 음.
그리고 세 시간 동안 지금 여기에서 코너를 짜.
음, 음,
다 지금 아이디어
음, 음.
음, 음.
회의에 뭐 이런 걸로만 했거든요.
아하.
어, 어, 어.
오, 좋은 저 군기반장이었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음.
그래? 나 뭘 처음 듣는데?
아, 안, 와, 안 나왔으니까 모르지.
자, 군기반장이었던 이제 장동민 씨. 그 당시에 동기들에게는 또 열린 지갑이었다고요, 동민 씨가.
코미디 프로그램이 그때는 이제 전성기였다 보니까 케이비에스에만 세 개가 있었어요.
음.
개그 콘서트 있고 폭소 클럽 있고 일요일 날 쇼행운 열차 있고.
아, 쇼행운 열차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예.
예.
어.
저는 세 개를 다 하고 있었거든요.
어, 아무래도 뭐 출연료 좀 그래도 뭐 넉넉하게 받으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출연료가 그래도 좀 낮고 해가지고 어느 날 홍인규 씨가
음.
응, 응.
같이 이제 뭐 아이디어 회의하고 뭐 이렇게 하다가 너는 돈 많이 벌면 뭐 하고 싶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나는 돈 벌면은 회전초밥 접시 색깔 구별 없이 마음껏 먹어보고 싶어. 어?
어.
그래서
아, 그때 다 그렇지 뭐. 그때 다
어.
그렇죠.
라면 먹고 그럴 때니까 김밥 먹을 때인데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그 초밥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뭘. 어, 인규가 인천 사람이야.
그래가지고 그 별관 앞에 초밥집 좋은 데가
어.
인천 사람이 좋아하는 거
있었어.
월미도에서 디스코 팡팡했잖아.
무슨 상관이야.
여의도 디스코 팡팡이라고 있어요.
예, 예.
답답한 소리하고 앉았네. 다 스토리가 있는 거야.
네. 그래서 그래 가자 오늘 해가지고 회의하다 말고 그냥 갔어요.
어.
음.
초밥집 가서 너 색깔 구별 없이 네가 먹고 싶은 만큼 다 먹어 했는데 와 진짜 하고 처음부터 먹는데 쌓여가는 게 다 그 계란 초밥 있지.
음. 어, 어.
호호.
그것만 계속 쌓여. 그래가지고 야
어. 그걸 좋아하는 거 아니면 저기 미안해서 그런 거야?
아니요, 이거 비싼 것들 있잖아요. 이거 먹어.
어, 새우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렇지.
어, 그러면은 입맛에 야 이건 못 먹겠어.
어.
이게 맛있어. 그러니까 이, 입이 나 싸구려라 그래.
어.
마음껏 먹으라고 해도 계란만 이만큼 먹더라고.
밥 위에 계란 얹어진 것만 계속 먹은 거야.
네, 예.
네. 자, 장동민 씨 활동 당시에 후배들을 위해서 이렇게까지 했다. 여기 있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얘기를 안 한, 그 한 게 아니고 이게 여기도 인터뷰할 때 얘기를 해가지고 난 오늘 녹화 들어오기 전까지도 얘기했어요. 이게 내가 얘기하기가 좀 그렇다. 좀 내가 얘기
음. 뭐 얘기 대신 얘기해 줄 사람 없어요?
여기.
뭐, 뭐 힌트를 주면 내가 알려줄게. 그래.
저한테 구두, 구두 사줬어요.
그래, 그래, 그래.
십사만 원짜리.
구두 사줬어?
네, 신인 때.
어, 지금.
어.
그거 십사만 원 아니었어. 삼십사만 원이었어.
응.
육십 퍼센트 할인했잖아.
알고 있지. 어, 그럼.
아, 정확하네.
정확하네. 누가 뭐 총가로 생각하나?
그래, 받은 사람이 확실하지. 확실히 기억하지.
아울렛.
야,
어.
다 한다, 다.
카운터에서 들었어?
그럼. 어.
아니 뭐 그런 게 아니고 저는 이제 그 개그 이제 프로그램 할 때 출연료를 조금 낮췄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제 출연료보다 다른 사람들 출연료를 좀 올려주는 거 뭐 이런 거를 신인 때부터 많이 했는데
오, 진짜. 쉽지 않은 건데.
이걸 왜 자꾸 본인 입으로 얘기를 해?
아니
되게 멋있다.
아무도 얘기를 안 하잖아.
대부분 이런 거는
이걸 왜 자꾸 본인이 얘기해?
아니, 이거는 본인이 얘기할 만해요.
아니 얘기하라고 하니까 지금 네가 얘기해.
할 만하니까.
나는 몰라, 그런 걸 본 적이 없.
모르니까 내가 얘기하지. 네가 모르니까.
해봐. 아이, 들어볼게, 그럼!
네가 모르니까 내가 얘기한다고.
아이. 해봐, 해봐, 들어볼게. 아이.
이거를 몇십 년간 감춰왔던 나의 진실.
아우, 집안꼴 잘 돌아간다.
왜 이러는 걸까요?
아우, 그래서. <laughs> 명절날 모이면 안 돼.
왜?
근데 사실 이 얘기는 감춰왔다는 얘기는 주변 사람들에게 얘기 안 했다는 거잖아.
아니 근데 뭐 그냥 어느 날 봤더니 신인들 굉장히 많은데 그래서 제가 이제 얘기해서 내 출연료를 좀 이거 낮추는 대신 이 친구들을 꼭 써줘라.
어, 어.
되게 멋있다.
라고 해가지고 예, 뭐 이제 친구들이 좀 나오게 되고 좀
오, 장동민.
아,
그랬죠.
그래, 그래.
옹달샘 애들이 멋있는 척하는 거 되게 많아.
<laughs>
잘은 모르지만 그 미담 하나 있지 않아요? 홍인규 씨 사건 그거?
아, 그러고 이제 그만 얘기를 하지.
예.
뭐 어떤 게 있는데?
그, 예,
오랜만에 동기에게 끼어들었는 거야.
예, 예, 예.
아니요. 그 얘기는 제가 들었거든요.
아, 그러니까.
어,
예.
예.
야, 네가 하는 얘기인데 그만해라. 너 하지 마.
홍이, 그냥 들어봐봐요.
그래.
홍인규 씨가 공익 근무할 때 애도 나오고 해서 좀 힘들었을 시기가 있었어요.
어, 어.
그때 동민이 형이 밥 먹자고 쓱 불러가지고는 차 타고 가는 인규 차 뒤에 몇백만 원을 던져주고 간 적이 있어요.
와.
예, 제가 그 얘기 들었거든요.
어.
예.
진짜.
이런 거 내가 얘기해 주면 좋잖아요.
어, 요번에는 새로운 거여서 다행입니다.
예.
원래는 이제 집에다가 던지고 간 것만 계속 얘기를 했는데.
두 번이에요, 두 번?
<laughs> 왜 이렇게 자꾸 돈을 던져요?
예.
차, 차에도 던지고,
그러니까.
돈 던져 자꾸.
예.
어허.
잘 던져요.
어, 차에다 던진 건 또 한 번 더 있어요.
뭐?
황현이 새 차 샀을 때 어묵 국물을
아, 돈 던졌어?
맞아, 맞아.
아니, 그거.
저희가 그
이거 진짜야, 진짜.
어, 진짜
아, 진짜 불었어.
개콘 그 회의실 앞에 포장마차로 떡볶이 파는 데가 있어요.
실제 있었던 일. 아.
근데 저희가 그냥 거기서 떡볶이 먹고 어묵 국물을 이렇게 먹고 있는데 황현이가 새 차를 뽑아 외제차를 딱 뽑아가지고 쫙 내리더니 창문 찡
아, 맞아, 거기 있지.
아.
열고 뭐해? 이러더라고.
아, 뭐해라고 안 했어. 떡볶이 먹네? 맛있나 봐.
어?
에, 나는 외제차 탔는데 뭐 이런 얼굴 있잖아.
어.
그래서 내가 이걸 먹다가 바로 그냥
어. 장동민 씨. <laughs> 장동민 씨?
왜요? 예.
배용준 씨 때문에 억울했던 적이 있었다고요?
뭐야.
배우, 뭐, 뭐 때문에, 왜?
윤사마 때문에? 윤사, 윤, 윤사마랑 전혀 관련이 없는데?
니들이라 그런 거 아니야?
배용준 씨가, 배용준 씨가 니들이, 어, 니들이 해가지고 결국에.
아, 아니.
진짜 있었던 얘기야?
예?
윤사마랑 인연이 있나?
인연이 아니라 좀, 좀 억울한 거죠. 이게 제가, 제가 이제 그 배용준 씨 때문에 욕을 많이 먹은 적이 있었거든요.
왜?
대화가 필요해 하고 있을 때 케이비에스 그 연예대상에 그때 우리가 최우수 코너상 받아가지고 뭐 이거 갔어요.
음.
근데 우리는 크리스마스 이브 날 시상식을 했어.
응.
십이월 이십사일 날.
어, 어.
그래서 내가 머리가 되게 길고 안경을 썼어요. 뿔테 안경을 끼고 머리를 묶고 머리가 여기까지 왔었거든요.
어, 어.
하고 검은색 정장을 입고 갔어. 근데 태왕사신기 그때 배용준이 하면서 십이월 삼십일일 날 그 연기 대상을 했단 말이야.
네.
나보다 일주일을 늦게 했어요.
네.
근데 공교롭게 머리를 묶고 뿔테 안경을 쓰고
맞아, 배용준 한때 그러고 다녔죠.
똑같았어.
네, 이렇게 나온 거야.
어.
내가 일주일 먼저 했잖아.
어.
네.
근데 왜 따라했냐고 나한테 욕을 사람들이 계속 하는 거야. 배용준 따라했다고. 내가 일주일 먼저 했는데.
그 장동민은 그, 그, 그거 판매 봐요. 어.
아, 이게, 이게 진짜, 와,
아, 그거 아.
전혀
보자, 그러면.
이건 정말.
기억이 안 나네?
<laughs> 진짜 이 정도면, 이 정도면.
뭐야. 야, 이거 뭐야. 야.
이거는, 이건 배용준 능멸이야.
야, 이건 네가 이해해라. 야, 네가 먼저 했어도 이건 이해해.
이건 장동민이, 장동민이
이건 이해해라.
그래, 그래, 그러니까.
십 년을 먼저 했어도 이거 장동민이 욕 먹어야 돼.
그래, 이건 이해해. 아이, 이게 뭐 뭐야?
배용준 씨가 무슨 어플을 이렇게 틱톡 어플 한 거 아니야?
아니 왜 이러고 다녔어?
장동민 씨 치아가 배용준 씨보다 한 네 배는 많은 것 같은데.
이거는 그래. 이건 이해해.
이거는, 이건 배용준 씨한테 사과를
어, 이해해라. 아.
아, 그래요.
해야지. 어쩔 수 없어.
저, 왜?
이거는 뭐.
아니, 아니 설마 배용준 씨가 장동민 씨 먹이려고 이렇게 하진
아니 그
예.
않았을 거 아니야.
나, 나 내가 되게 싫었나 봐.
아, 저.
저걸 어떻게 골탕 먹이지? 그래, 저렇게 해야 되겠다. <laughs> 작전 성공이었습니다.
야,
앞으로 머리 기르지 바로.
어찌됐건 제가 먼저 했지만 죄송합니다.
그래. 이거는 좀 뒤늦게나서 좀.
예.
아니.